자, 이분 프로 아닌가요? 자, 이분 프로 아닌가요? 자, 잘 부탁드립니다. 자, 선수를 잡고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수로 졸 쓸고 마 진출. 자, 지금 이 상태에서는 포를 넘겨서 조라고 또 이렇게 넘겨서 차를 걸겠다. 자, 일단 차가 한 칸만 진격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조를 올리고 그 다음에 포를 넘깁니다. 자, 궁을 내렸네요. 자, 그렇다면 미리 변쪽으로 먼저 쓸어보도록 하죠. 대차인가요? 이렇게 차, 차가 이렇게 딱 올라갔고 이렇게 마 진출. 자, 그 다음에 마가 나올 수도 있고 상이 나올 수도 있고, 상이 나온다면 이 조를 한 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두 칸 하나 들어서고요. 음, 저렇게 두셨네. 자, 그러면 상 진출하고요. 자, 지금 어, 우측에 있는 어, 병을 잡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여기는 일단 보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양상이 다 진출 한번 해볼까요? 자, 만약에 올린다. 어, 저렇게. 자, 일단은 공을 이렇게 딱 살아 올리고요. 수비 전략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마저 올리나요? 느낌이 마저 올릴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고, 자, 살을 올립니다. 자, 상이 이렇게 나왔어요. 중앙으로 안 오고 상이 변 쪽으로 빠졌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둬보고, 자, 잡을 테면 잡아달라, 이런 얘기인가요? 자, 이렇게 한번 씌워볼까요? 한번 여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렇게 두셨다. 자, 상이 내려오겠다는 거죠. 자, 이때는 미리 이렇게 차가 중앙으로 진출하겠습니다. 상이 또 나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올리는 것도 방지하기 위해서 두겠습니다. 자, 이러면 제가 이렇게 두면 묶는 형태가 되거든요. 지금처럼요.
자, 저렇게 씌웠죠. 나중에 기포로 안착시키겠다, 이런 의도입니다. 자, 마저 올리면 어떻게 되죠? 상이 갈 자리가 마땅치 않아 보이는데 상이 이렇게 하고 있어서, 자, 일단은 잡고, 자, 이렇게 한번 더 보고 상으로 잡고 들 수도 있습니다. 차가 또 이 자리로 아니면 또 이 자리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미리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미리. 자, 저렇게 두시네요. 자, 그렇다면 자, 상으로 잡고 만약에 마로 잡던가 이렇게 딱 들어섰다. 자, 이렇게 살을 올릴 것 같거든요. 그때 제가 차가 이 자리에 한번 딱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어떻게 대응할지 물어보는 거예요. 자, 이건 뭔가요? 난 대신 조를 잡겠다, 이런 의도인가요? 일단 잡으면 조를 잡겠다. 자, 이렇게 잡고 포를 넘겨서 장군 이렇게 해서 딱 들어온다. 장군 이렇게 해서 들어간다. 자, 이 자리 한번 빠져주고요. 자, 또 포가 또 이렇게 궁을 이렇게 딱 틀고 이렇게 딱 넘길 수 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볼까요? 상대가 어떻게 대응할지. 음, 그냥 저렇게 쓸어버리구나. 자, 궁을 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거 기가 막힌데요. 자, 이렇게 들어서고 그 다음에 한 칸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는요, 포를 이 자리에 두겠다는 그런 의도이거든요. 내려가는 게 의미 없어지는데, 대차 한번 해볼까요? 자, 상으로 대차를 하자. 자, 이건 또 뭔가요? 먼저 잡아달라. 먼저 잡아주면. 자, 차분하게 둬보도록 하죠. 자, 궁을 틀었네요. 자, 조를 마저 당기고 양귀마 형태를 갖추려고 하네요. 자, 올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수가 <laughs> 잘 안 보이네요. 자, 이렇게 내려와 보고, 자, 이렇게 올리면 장군 치나요? 자, 이렇게 간다면 장군 치나요? 이렇게 딱 장군 잡고 장군, 멍군 잡고, 자, 이렇게 잡으면 상이 이렇게 딱 떠서 어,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올려서 상 믿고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릴 수도 있겠네요. 그쵸? 올리면 잡고 잡는다, 뭐 이렇게 들어가서 장군. 자, 그 다음엔 이렇게 둬서 대응수 물어보고 이렇게 멍군. 자, 지금 또 포장에 어, 장군 치겠다는 거죠. 자, 이때는요, 이렇게 궁을 틀고 대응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수는 무슨 수인가요? 자, 일단 들어간다. 자, 지금 아, 이 수를 보고 있군요. 자, 다시 한번 들어가서 자, 이렇게 포를 두고요. 자, 이 수의 의미는 여기를 잡고 잡았을 때 차로 잡겠다, 그런 의도입니다. 자, 이렇게 둬보죠. 자, 지금 마가 병을 걸고 있습니다. 그렇죠? 마가 병을 걸고 있어요. 아무래도 안쪽으로 당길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죠. 저렇게 두시죠. 자, 이렇게 둔다면, 자, 이쪽 조를 거네요. 잡는다, 잡는다, 이렇게 둔다 이 말이죠. 자, 이렇게 한번 후퇴를 한번 해보고, 자, 이렇게 한번 해보죠. 자, 그 다음에 차대를 요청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차대 요청. 자, 한 칸 빠지면 마가 이 자리에 딱 떠서 대응할 수도 있고, 마가 이 자리에 뜨면 이제 차 갈 자리가 없거든요, 마땅히. 네, 결국 대를 하네요. 자, 이때는 졸로 잡을지 아니면 마로 잡을지. 예, 졸이 더 좋아 보이네. 나중에 또 추후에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자, 졸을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올리고, 자, 이 상태에서는 제가 이 자리를 계속 유지시켜야 될 것 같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네, 말을 움직였다가 또 올라갈 것 같고, 그렇죠? 자, 이건 뭔가요? 자, 이렇게 더 보고, 음, 마가 이 자리 정도 빠질 것 같아요. 느낌상. 자, 그렇다면 예, 이렇게 진출 한번 해보죠. 지금은 진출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대를 한번 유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대 한번 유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잡네요. 자, 그러면 잡고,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건 뭔가요? 한 번 더 당기겠다, 뭐 이런 의도인가요? 자, 이렇게 더 보고, 자, 그 다음에 포를, 네, 포를 이 자리로 넘겨서 또 포를 한번 이 자리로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더 보고, 음, 네, 상이 이제 면상으로 차리고요. 자, 그 다음에 마가 이 자리에 딱 뜨겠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마가요. 잠깐만, 이거 포 잡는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딱 띄우면, 잡았을 때, 자, 이렇게 딱 띄우면, 잡으면 이렇게 딱 이렇게 떠서, 아니면 이 방향으로 떠서 하면 포가 공짜인 것 같은데요.
십 초 남았습니다.
네, 그러면 변쪽으로 빠져서, 예, 잘 두었습니다. 네, 여기서 잠깐 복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 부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점수는 이제 앞서갈 수는 있는데 수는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잡고 상으로 갔을 때 영 점 오 점 앞서가 계십니다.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잡고 잡았을 때 이렇게 잡고, 자, 이런 수순은 진행이 됐는데 뒷맛이 조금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마 차대, 아니, 이제 취하지 않고 다른 수를 두셨던 게 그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일단 잡지 않고 올렸습니다. 이렇게 딱 뒀을 때, 예. 예, 또 이 부분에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포를 이렇게 넘겼거든요. 이때 포를 넘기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한번 취해봤으면 어땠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이 좀 약해진 걸로 제가 이렇게 판단을 했거든요. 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딱 띄었을 때 차가 이렇게 후퇴를 합니다.
이렇게 졸도 못 씁니다. 이렇게 졸 쓰면 이렇게 포를 넘기는 수가 있거든요. 자, 차가 후퇴를 한다면 막아줬기 때문에 다시 원래 자리로 이렇게 한다면 포를 이렇게 딱 넘겨서 네, 이렇게 마하고 양포로 공격할 수 있는 수. 이렇게도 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포를 넘겼거든요. 사모님께서 이렇게 올리셨거든요. 네. 그리고 제가 여기서 대차를 시도했는데, 자, 만약에 대차를 거부했다. 그럼 여기서 찾아는 수가 나옵니다. 자, 어떤 수를 둬야지 찾아가 잡는 수가 나올까요? 자, 여러분 눈에 보이시나요? 자, 이 수입니다. 바로 이렇게 두는 겁니다. 그럼 차가 갈 자리가 없습니다. 마가 딱 뜨는 순간에 이제 차가 갈 자리가 없어져요. 아마 이렇게 먹고 이렇게 희생을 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상도 딱 취하고 뭐 이런 느낌으로, 예, 이렇게 둘 것 같아요. 네, 사범님께서는 그 찾아는 수를 알아셔서 이렇게 딱 두셨고요. 자, 이 졸이 죽을 것 같은데 죽지가 않습니다. 자, 위태로워 보이지만 절대 죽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상이 또 지켜주고 있고 또 점수 교환입니다. 오 점하고 삼 점, 이 점 하니까. 그렇죠? 자, 여기서 대를 하셨고, 자, 대를 안 했으면 어떻게 두실까요? 한, 이 자리로 빠질까요? 자, 마땅히 갈 자리가 없네요. 그렇죠? 자, 자, 아마 이 부분에서 어, 패착수를 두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딱 뒀을 때 딱 이렇게 취했거든요. 자, 이렇게 올리니까 포다리가 끊겼습니다. 만약에 또 추후에 또 이렇게 막아뜨면 이렇게 포가 잡는 수가 나오기 때문에, 자, 여기서 만약에 포를 살린다고 하면 공격 기물하고 수비 기물이 하나씩 없어집니다. 자, 이렇게 잡고 이렇게 포다리 생기게 하게끔 하고 이렇게 잡고 잡았을 때 이렇게 잡는 수가 납니다. 이래도 그렇게 썩 좋은 형태는 아니거든요. 또 이렇게 포를 넘겨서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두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예, 여기서 수를 던지셨습니다. 아, 사범님 오늘 한술 잘 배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컨텐츠, 유익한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아장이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꾸벅.